교회에서 가르치고 행하는 예배자와 성경에서 말하는 예배자는 사뭇 다릅니다. 교회에서는 주일 예배를 비롯해서 교회에서 시행하는 예배의식에 성실하게 참석하여 헌금을 정성껏 드리면 예배에 성공했다고 말하죠. 그러나 예수님은 수가성 여인에게 하나님은 장소가 중요하지 않으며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자를 찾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교회가 아니더라도 장소가 중요하지 않다고 하셨죠. 또한 교회에서 관행으로 드리는 예배의식이 아니라 영으로 드리는 예배이며 진리이신 성경 말씀대로 자신이 제물이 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사람은 쉬지 않고 전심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찾아오는 사람이며 또한 항상 입을 열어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찬양하는 사람입니다. 이 두 가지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핵심적인 예배자의 조건이죠. 그러나 한국 교회는 성경에서 말하는 예배가 아니라 종교적인 의식에 참여하는 종교주의자들로 만들어서 하나님의 뜻을 비틀어서 가르치고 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국 교회가 무너지고 몰락하는 이유입니다. 지금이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그 이름을 거룩히 여기는 찬양을 올려드리는 예배자가 되시기를 바래요.